핀짱?
에이.
핀짱 내가 미안하다고 얌전히 있겠다고 핀짱.
에이.
<laughs> 핀짱 너무 애유가 너무 크게 들린다고 핀짱.
아유유유유.
아니 아 나 근데 아 어떻게 핀짱이랑 내가 딱 그게 되냐. 아.
한 명 간다 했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핀짱도 이렇게 오고 있는 게 보이는 거야.
아, 진짜.
아니 이거 피아 식별이 잘 안 돼. 미쳐버리겠네. 아 야 쏠 걸 그냥.
아,
아 핀짱 소리겠거니 하고 이제 계속 다 돌고 있었거든요. 바위 끼고 이렇게. 아 근데 너무 아깝다.
파밍 진짜 좋았는데.
사실 나 SR 성비도 먹었는데 진짜.
진짜 좋았는데.
진짜 모르겠다.
아,
핀짱.
네?
핀짱 너무 한숨 크게 쉬는 거 아니야 진짜.
어디 갈 거예요?
나카마스 왔다.
또 나카미예요?
맞다. 딴 데 가고 싶어요?
아니요. 아까 전에 가고 싶은데 가야죠.
좋다고 좋다고.
아,
<laughs> 방금 전판 진짜 아쉬웠나 본데 진짜. 이번에 더 잘해보겠다고.
아니, 수류탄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들어왔어. 나도 아까 전에 그 정도 거리에서 터졌으면 죽었어야지.
맞다. <clears throat> 너무 허무해.
아, 수류탄도 사람 차별하냐고. 동물 차별하냐고. 아, 진짜.
그건 모르겠다.
어, 나? 없는 건가? 없다.
아, 나 이거 진짜. 아, 나 이러다가 진짜 계속 팀킬 하게 돼. 아, 나 그 저번에 팀킬 해가지고.
어? 팀킬? 팀킬 언제 했지?
아니, 그니까 제가 요즘 팀킬을 많이 하잖아요.
어, 그랬나?
어제도 팀킬하고 막 그래가지고.
근데 뭐 팀 킬은 항상 있던 일이었어.
<laughs> 그런 거였냐고. 어.
아니, 5탄 쪽이 왜 이렇게 안 보여?
그건 진짜 모르겠다고. 막시빅이 있는데.
어, 먹으러 가야겠다.
찍어드려요?
하체는 다 모았는데, 씨.
찍어드릴게요.
이게 안 나오네?
어디였더라 막시빅?
예, 괜찮다.
아 저도 먹었어요.
왜 이렇게 맛없어, 여기? 맛이 너무 없구만. 어떻게 된 거죠?
음. 난 맛있는데. 난 AR 소음기 먹었는데.
나 파츠 다 모았다니까. AR 소음기, SR 대탄.
아니, 아니 SR. SR 소음기 먹었는데.
괜찮다고. 나 DMR 쓸 거라고.
응?
어?
핀짱이 뭘 알아?
맞출 순 있어.
아.
<laughs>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맞출 순 있다고.
아 나 발소리 들리면 이제 너무 무섭다고 이제.
아, 근데 막시밖에 없냐, 왜? 맞아?
진짜 모르겠다고.
이거 맞나?
얍. 아 나 가방이 진짜 뒤지게 없다.
아, 진짜 1등 딱 한 번 하고 운 좋게 방종하러 가면 좋을 텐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고. 핀짱이 잘하는. 안돼! 네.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고 핀짱.
휴. 때릴 뻔 했네.
휴.
그 다음에 말 좀.
어, 그거.
빰빰빰.
QBZ는 있는데.
일단 큐비지로 껴놔야겠다.
여기 있다고?
아이고.
우리 근데 샤미로 붙냐고 이대로? 혹시?
자기장이 좋아서 붙어도 될 것 같다고? 라이트 그립은 봤냐고 혹시?
못 봤다고, 못 봤다고.
큰일 났구만. 나 저기 위족집 탈래.
응?
여기 탈래.
알겠다고, 알겠다고. 천천히 털고 오라고 핀장.
그거. 이렇게 안 나오네. 여기 6배열 하나.
어.
여기 안에도 6배. 베이스 살렸다.
라이트 그립도 못 봤죠?
저는 일단
아, 샴이 붙어야 되나? 아니면 좀 더 가서 우리 아까 전처럼 가보죠. 여기까지.
아까 전? 아까 전에 어땠지?
여기까지. 저기 이제 1번 핑 찍은 데까지.
어. 좋다고.
오케이, 오케이.
핀짜 여기 AR 소음기 있는데 본 거 맞냐고?
AR 송기 먹었다고, 이미.
좋다고 좋다고. 오, 삼렙 가방. 여기 또 아까 거기네?
예. 아까 전하고 같은 자리, 같은 인원.
미쳤다. 우리 앞쪽에 소리 난다.
자기장. 찰리 걸리면 찰리로 바로 갑니다.
좋다고.
진짜 집중해야겠다. 기분 좋게 가봅시다.
어어. 왜?
잘못 눌렀다고.
깜짝아. 깜짝 놀랐다.
보급 주나요?
와우, 찰리 바로 가죠.
좋다고 좋다고. 아, 우리 밑에 집 무서운디.
어머, 반파됐어. 드링크 한번 빨고 가보자고.
우리 왼쪽 보급.
I know, I know.
You know, you know.
I know, I know.
진짜 가깝긴 한데.
솔직히 여기 먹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laughs> 음흠.
찰리에 사람 있을 듯. 내렸다.
우리 앞에 내리는데? 찰리에 내린다. 찰리에. 찰리에서 살리는데?
여기로 들어갔다. ERDM이다.
이제 오른쪽 언덕.
아, 불닭보다는 꺼내놔.
내린다, 한 명. 이쪽에도 한 명 내렸다. 1번 핑 쪽에 한 명 내렸어요.
BRD는 이쪽 계속 있어, 이쪽에 있어요. 내 쪽으로 왔는데? 내려왔는데? 아, 씨. 야, 어떡해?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아, 쟤들은 다 가고 싶었었는데. 네. 여기 아까 한 팀, 한 명 내렸어요.
그니까. 아, 근데 가는 길에 BRDM 있으니까, 아, 예. 좀 멋있긴 하네. 건너가는 게 낫겠죠?
그쵸? 아우, shit, BRDM.
왜 다시 돌아오는데 왜?
뭐가 부족해서.
왜 저기 돌고 있는 거냐고 거기서. BRDM이 싸우는데?
어프, 어프. 12팀. 할 수 있어요, 우리.
위에서 BRDM 소리 난다고 진짜?
이건 그냥 차 소리라고.
아, 그런 거냐고?
그러면 여기 왼쪽에 있는 얘들은 다 빠졌다는 거잖아.
굉장히 무섭네.
야, 여기가 해보자.
오케이. 괜찮? 우리 건너편에 사람 있어요.
나이스.
한 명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어.
여기 바이.
아, 그냥 일단 집 쪽으로 들어와서 안전하게. 나이스. 맞아, 일단 집 쪽으로 들어와요. 안전하게 봅시다. 기절이었죠.
맞다고? 저 바위 뒤에 살리고 있어요.
그냥 그거 돼가지고 힘들 거예요. 나와야 하니까. UID? 아니, 연막이 얼마나 있는 거야, 얘? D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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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맞다고 맞다. 아, 우리 뛰어야 되긴 하는데. 아, 얘 건넜어요.
아, 이쪽으로 건너죠?
어, 계속 가죠, 계속 가죠.
오케이.
오른쪽 언덕에 있어요.
어.
물 밖으로 나왔어.
BRDM 타고 있다.
두 팀. 그쪽.
해상 쪽으로 가요? 명.
쏘라고 좀, 친구야. 나 안 쏘니. 좀 쏴, 임마.
나이스!
오.
얘가 아크짱한테 빠져 있었다. 아, thank you, 아크짱. 아,
내가 어그로 다 끌었다고.
아크짱 나이스! 예제, 미쳤다. 어, 쉣! 아, 미쳤다.
어때? 어떠냐고.
아, 근데 저 놈이 BRDM을 안 쏴.
이게 나라고. 응? 어디서 어떤 놈이었어 근데?
그러니까, 이쪽이었나? 이쪽 부근에 있던 얘인데,
어.
여기 나무 뒤쪽 어딘간데?
어디서 죽은 거지?
이쪽이다. 이쪽에 있었는데,
어허.
제가 이제 이쪽에 쏘니까, 이쪽에 왔을 때 제가 저기, 여 나무 쪽에 있으니까 쐈어요.
음. 네.
그래서 얘 여기로 가니까 이제 애들이 쏘고, 얘
와, 얘 심지어 맛있는 거 먹었었네.
P90이어서 총알 아끼려고 안 쏜 것 같은데, 너희는 그 생각을 하면 안 됐어, 너는.
아니,
이길라면.
그러니까. 아니 난 지금 점착 막 5개 떨구면서 그냥 미친 듯이 막 터뜨리려고 난리치는데 가만히 있냐 어떻게.
아, 미쳤다.
별들이 저렇게 활개치고 있는데. 야, 우리가 죽으면 너네도 죽는다고. 나쁜 새끼들아.
맞아. 야, BRDM하고 상대할래? <laughs> 총하고 상대할래?
그러니까. 아니 생각을 할 줄 몰라요.
어, 너무 좋은데요?
나 근데 이상해 핀짱.
왜요?
나